여섯 배. 지금 여기 다섯 배까지 넣을 거고요. 한 뱀을 바로 쓸 거라서 컵에다 담아 놓을 거예요.
민준아 왜 말 안 해줬어 같이? 나 혼자 욕 먹었잖아.
원래 그릇에다 빻지 않아요?
음, 그래서 안 봐, 나는. 비닐팩 여기다가 그 바깥 부분 보이게끔 해서 밀어주세요.
난, 난 옆에 유통기한 다 지난 거
그거 먹고 주엽이가 아침에 화장실 가더라.
응, 술 먹어. 아니야, 치킨 먹었어, 걔는. 치킨은 솔직히 먹어도 못 되긴 했어.
그래서 으깨주세요.
그치?
쾅쾅쾅쾅 해서 소리 내지 말라고 밀어주는 거예요.
닭은 주시는 거죠?
아니, 지금 퓨레 사러 가셨어. 그것 때문에 그거 다른 거 재료 필요한 건지 하시는 건데.
선생님, 네, 원서 접수 준비해. 오.
음, 핸드폰 꺼내서 로그인 하세요.
이게
닭은 뭐, 못해요, 먹어요. 뭐라는데 향이 너무 올라와요.
응?
닭의 향이 너무 올라와요.
아니, 이걸 이따가 원장님, 부원장님한테 드리면 되고, 지금 거기에서 살 수 있는 거 지금 퓨레 때문에.
그럼 뭔가 불안해. 재료가 없을 것 같은데.
저기까지 나도 한다, 이 새끼야.
이거는 봐야지, 보면서 준비해야지. 그래서 쌀을 으깨서,
어, 떨어져 떨어져 떨어져.
쌀 으깨서 그 크기 확인하시면 돼요. 해놓고 참기름
세상.
충분히 둘러주고 냄비에다가 뭐부터 볼까요?
고기요.
고기부터. 불 너무 세면 다 눌러붙거든요. 그래서 참기름량 좀 넉넉하게 한 거야. 거품 많이 걷어내야 돼, 대신에. 이게 스텐이라서 금방금방 눌러붙어. 고기가 익어서 색깔이 변하면 표고 넣어주세요. 그래서 다 익으면 그때 쌀.
뭐.
넣어서 같이 볶아주세요.
오늘 죽이 되는 거야.
그리고 쌀이 하얀색에서 투명해진다라고 하는 건 쌀이 회색으로 변하거든요. 그때까지 볶아주세요.
쌤, 얘 이게 뭐예요?
지금 막 나왔는데요?
뭐가 나, 떴는데 산업별 맞춤형 고급 등 필기 면제 시- 검정 실기 시험 이러고 떴는데.
니네 그거 아니야. 그러니까 상관없어.
아니, 그럼 열 시에 다시 뜨는 거죠, 그거.
열 시부터 나오는 거 아니야?
열 시에
오십오 분 되지 않았나?
그래서 쌀 색깔이 이렇게 변했어요. 이렇게 하얀색에서 지금 회색으로 변했죠? 이러면 그때 한 뱀을 먼저 넣어주세요. 먼저 풀어주세요. 눌러붙지 않게만 저어주는 거고 너무 많이 젓는 것도 아니야, 죽도.
네.
자, 그래서 풀어준 다음에 네 뱀을 넣어주세요. 한 뱀을 빼놓으면 되죠?
네. 네.
넣고 반뚜껑에서 익혀주세요. 중간중간에 전분 떠오르는 거, 양념 떠오를 거예요. 그런 것들 정리해주면 되고. 그리고 이제 그동안 북어를 갈아요. 아까 젖은 면보를 도마에다 까세요. 왜냐면 얘를 갈면 주변으로 막 튀는데 여기 아무것도 안 깔려있고 이 상태에서 하면 여기 있는 걸 못 써. 그리고 지저분한 게 다 튀어버려. 그래서 얘는 주변 정리 위생도 그렇고 혹시나 전량 제출할 때 양 부족할 수 있기 때문에 쓸 거고요. 지금 여기 보면 이 살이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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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있는데 이렇게 이렇게 막 갈면 가루가 돼요. 그래서 한 방향으로 이렇게 당겨, 위에서 아래로 당겨주세요. 그래서 이렇게 당기면서 점점점 살이 없어지는 부분,
그렇지.
다 튀는 거야.
음.
어, 내 손가락도 감지.
어, 손가락도 갈려서 나 병원 많이 갔어.
진짜요?
저 대리서 좋겠다.
맞는데.
이렇게 하고 또 이쪽도.
조심히 가라.
왜냐면 강판이 새 거라서 이렇게 갈면 여기, 여기 드드득 갈리거든? 근데 너네가 막 이렇게 갈아.
아우, 아파.
그러니까 이거 지금 여기 세워서 이렇게. 그리고 여기 조심하고. 여기 이렇게 세워서 가려는데 뭐 이렇게 간다? 그러니까 이거는 니네가 가는 거야.
아, 그렇죠.
시윤이 응급실 한번 또 가겠는데. 시윤아, 손 한번 또 끄어야지.
쉬도 울어야지.
그리고 여기 북어에 있는 가시가 박혀가지고 가시를 빼야 돼서 병원을 나는 많이 갔었거든. 나는 그런 가시 조심.
가수 같은.
그래서 지금 이게 속살이 다 갈리게끔 보-, 보이죠?
열심히 열심히.
도톰한 게 이렇게 없어지는 거. 이게 다 없어져야 돼. 전량 제출.
아,
분명히 다 한 마리 줬는데 양이 달라.
부럽다.
어,
그라.
자, 이건 반대.
나 산업기사 시험 볼 때 북어보푸라기 나왔거든.
어,
그래갖고 막 되게 막 감독관 보는 데서 막 아, 되게 열심히 봤어.
한, 한 번에 그것도 합격했어요?
어?
그것도 한 번에 합격했어요?
산업기사 한 번은 다른 뭐지? 산업기사는 그 조리기능사 문제 두 개나 세 개랑 그냥 마구잡이로 문제 막 두 개, 세 개 나오거든? 그래서 총 다섯 개를 두 시간 안에 내야 돼.
다섯 개요?
근데 그 연습의 범위가 되게 넓어.
어,
그냥 궁중 요리해야 되거든? 그때 그냥 외운 레시피가 잘못 막 외워지고 막 이래.
이거.
연습도 못하고.
음,
유시 안, 유신이 빨리 해서 오시잖아.
지금 질문했는데.
아니, 갑자기 물어봐서. 죄송해요.
음,
자, 이렇게 하는데 막 힘들잖아. 이렇게 갈면 어느 정도 살 갔으면 이렇게 잘라내세요. 특히 여기 꼬리 쪽 가시가 날카로우니까 요거는 다 빼버리고.
음,
천. 어.
오,
다, 다, 다 같이 쉰가 보다.
경고?
우리 다시 다시 그냥 그냥 열어서 저기 그냥 깨 그냥.
안 튕겨 없어. 음,
화장실.
뭐,
자, 너무 덥고 힘들 때 이렇게 한번 보면 거품 떠 있죠?
아니,
저번에 할 때도 힘들 때 한 번씩 긁어주는 거.
아, 기다려도 어쩔 수 없어.
하하.
사람 많아서 그래.
어, 또 당시 목적이 뭐야?
물 떠서 우리 거품 제거.
어, 더 돌아오는 거.
진짜
하면서 익혀주시고요.
비행기 소리.
렉 걸려.
뭐?
여기 왜 서버 왜 이래?
우리 시간 잘 먹어.
서울특별시밖에 안 되잖아, 지금 서울 그
가상계좌
인천으로
여기 안에 가면
우리 은행? 이거 네가 쌤한테 해달라는 거지.
응.
나 접수 못해. 돈 접수비 못 내줘.
아, 뭔데? 오케이.
그럼 너 은행을 똑바로 해야지.
내가 너무
저, 저 자체가 안 되는데요?
기다려, 기다려.
그냥 돼서 지금 은행 적는 거 아니야?
응? 아, 이게 지금 서버에 연결이 안 된다고 계속 신기하네.
나 가상계좌
그거 렉 걸린 거 아니야?
쌤.
일단 가상계좌 해놔야 돼. 무조건 무조건.
야, 이거 다 되네? 야, 너무 다.
일단 결제는 가상계좌야, 무조건.
그거 네 데이터로 해봐.
아니, 시험 보기 싫어서 지금 휴대폰 안 주는 걸고 있다고.
너 안 떠? 너도?
난 여기
이거 꼬리까지 살 다
그 방법
기다려, 기다려.
다 빼야지, 전량.
다 했어?
어?
아, 아니구나. 안 된다.
태연아, 너 이거, 너 이거, 이거 안 돼?
이거
안 돼.
뭐야? 이렇게 돼. 안 돼. 태연이.
두 번째 게 열 시였어.
안 된다고?
어. 태연이 지금 아예 렉 걸려가지고 아예 아무것도 안 돼.
그게 아니라 여기, 여기 소리.
너 핸드폰으로 해줘.
아니, 내가 그냥 그냥 눌렀거든? 안 뜨고.
문자 안 오는 거야?
그래서 그냥 눌렀는데, 물론 돼.
문자 안 온다고? 뭔 소리야?
여기서 하고 있어.
태연아, 이거 맞아.
이거 확인했어.
쌤 가상계좌면 문자 오지 않아요?
그 중이라서 안 된대?
그거 네가 소득세 그거 번호 번호 써야 돼.
문자 안 와.
미방 번호 안
어, 그 미발행 안 하면 안 와, 문자.
그건 현금 영수증인 거고, 그거는 번호 아니고.
그래?
마이페이지에 오잖아. 뜨잖아.
아, 마이크
뭐야?
오래 걸리는 건가?
솔직히 뭐였지? 은행. 은행 메모로 할게 그냥.
내려가 내려가. 뭐야, 조회.
내 건
캡처 캡처. 뭐래?
응,
빨리 가지.
그래서 이렇게 다 너덜너덜해질 때까지 다 없애주세요. 하고 나서 큰 접시에다가 사실 이렇게 강판에 걸린 건 두꺼워서 걸린 것도 있을 수 있는 게 많아서 잘 안 써도 되는데 굵은 거는 손으로 이렇게 제거가 되거든요. 그래서 너무 굵어서 못 쓸 것 같은 보푸라기 느낌이 별로 아니다 싶으면 얘네들은 그냥 버릴 거야. 그리고 강판 우리 갑 이거 보-, 보푸라기 할 때만 쓰기 때문에 물 닿으면 바로 다 붙거든요, 얘가. 그래서 그냥 얘는 털어서 설거지 막 물로 막 안 하고 그렇게 하는 게 제일 좋아.
오,
엄청 많다.
그래서 다시 행주 하나 깔아주고요. 이렇게 포슬포슬 해봐봐. 그래서 굵게 살이 너무 단단한 살들이 막 이렇게 이런 거 있죠.
네.
이런 거 있다. 지푸라기 같은 거 있다. 그러면 빼내세요.
할 수도 있고.
이런 것들. 자, 이렇게 해놓고 얘 한번 확인해 볼게요. 점점점 부풀어서 전분 뜨는 거.
쌤, 태연이 이거 접수하는데 이미 접수 중이라고 안 돼요.
응? 응. 그럼 마이 페이지 들어가서 결제하게 하면 돼.
아, 맞네.
그거 그거 하기로 했는데.
됐잖아.
여기 이렇게 지금 막 떠오르죠? 이게 지금 물에 불어서 죽은 물 넣은 만큼 계속 불어나기 때문에 계속 해줘야 돼요. 그리고 이제, 이제 얘 신경 써야 돼서 이 정도 익었으면 불 꺼둘 거예요. 해놓고 얘 설탕이죠. 설탕 두 작은술. 이거 반대로 넣는 사람도 되게 많거든요. 설탕 넣어야 되는데 소금으로 두 작은술 넣어서 나중에 설탕 조금 넣고 어 그러면은 그냥 떨어지는 거야.
어, 빨리 자야겠다.
지금 내가 이렇게 이런 실수하는 사람들 많아요 라고 얘기를 하는 거 감독관들도 다 알고 있다는 뜻이야.
아.
그런 실수를 알기 때문에 그런 거를 체크를 많이 한다는 거예요. 그래서 깨 뿌려주고 참기름 뭉치지 않게 이따 비벼줘야 돼. 이제부터 손을 두 손을 다 써야 돼서 손이 많이 지저분해질 거예요. 참기름 묻었던 거 비벼주면서 너무 뭉쳐있는 것들은 빼주고.
오늘 제출 접시 소접시, 장국죽은 위 큰 볼. 뭔가 새 둥지처럼 뭉쳤죠?
네.
완성했을 때도 그 느낌이 나야 돼. 간장 넣었다고 푹 어딘가 떨어져 버리고 그렇게 되면 안 돼요. 그래서 제일 십팔 점 많이 받아오는 거 북어보푸라기. 이거 되게 쉬워 보여서 막 되게 막 했는데 어른들 막 이걸로 떨어져 갖고 오고 막 그래.
간장 주정부제 참기름
간장을 주정을 넣냐고?
응.
설탕 두 개 넣었다.
설탕
자, 먼저 삼 등분부터 할 거예요. 간장량에다가 조금 더.
쌤, 이거 접수 진행 중 미완료라 떠 있는데요.
그러니까 결제하기를 누르라고.
그거는 결제하면
결제하기
그거 해가지고 시험 장소랑 다 떴는데
번호 안 냈으니까 결제하기 진행 중인 거지.
돈 내면 돈, 돈 내면
투시까지 내면 되지. 완료.
돈, 돈 내면 돼. 맞아, 몰랐지.
자, 먼저 소금. 제출 접시 담을 때 보푸라기는 그만큼 지저분한 요소가 많아서 접시 담을 때 자체에도 접시 깨끗하게 안 하면 거기 자체에서 이미 점수 막 깎입니다.
네.
못했어?
네? 아예 했어요.
민준이 못했어?
네.
응?
두 시간에 돈 내면
접수를 못했다고?
이따 가서 돈 내고.
아, 이따 돈
해동계정.
아니, 아니 접수.
근데 왜 그래?
쌤 깜짝.
접수냐 그런 거지.
쌤 진짜 깜짝 놀라셨.
어,
소금 먼저 넣어서, 이거 소금 넣을 때 넣고 나서 잘 안 비벼주면 소금 그대로 위에 있거든요?
아,
여기 막 소금 그렇게 되지 않게 좀 비벼주세요.
찐찐해 느낌.
그래서 한 손에 도구 들고,
이걸 뭐 반찬으로 바꿔. 이걸 반찬으로 바꿔.
그리고 간장.
진짜지.
간장 할 때는요, 간장 옆, 간장을 아주 여기다 분쇄하면 안 돼. 옆에다가 준비해놓고 찍어가면서 삼색이 뚜렷하게, 얘는 노란 색깔, 얘는 검정 그 느낌, 나 갈색 느낌 확 나고, 얘는 빨간 색깔 확 나게 해줘야 돼요.
수분 닿으면 확 뭉치니까 그것 때문에 비벼가면서 얘랑 비교해보면 돼요. 색깔. 옆에 있는 애랑 색깔 차이가 나나 안 나나. 알겠지?
네.
삼색이 뚜렷한데 양이 푹 꺼지지 않고 잘 완성되면 잘한 거예요. 북어보푸라기는. 넣고 여기다 간 또 뭐 해야 돼?
소금,
소금하고 고춧가루?
소금. 고춧가루는 색깔 내는 거고요. 간은 소금으로.
소금.
얘도 고운 고춧가루 쓰는 거라서 만약에 굵은 거 나오면 어떻게 해야 돼?
채.
채썰.
채쳐야 돼요. 고춧가루는 덜 비비면 그냥 위에 고춧가루 뿌려놓은 티가 확 나. 그냥 이렇게 돼, 막. 그래서 고춧가루 충분히 비벼서 얘가 염색 되게 해줘야 돼요. 굵은 건 염색이 잘 안 돼. 그래서 굵은 거는 그래서 빼주는 거야.
와. 색도 확실히 난다.
근데
어, 확실하다.
이렇게 해서 북어보푸라기는 끝! 하고 장국죽 마무리해야 돼요. 자, 여기 보면 끈적하게 떠있죠?
네.
전분이에요. 걷어줘야 완성했을 때 깨끗해. 여기 뭉쳐있는 거 있죠? 죽은 정성이 많이 들어가는 음식이거든요. 나 마지막 한 배물 넣고 국간장. 국간장 막판에 또 너무 많이 넣으면 새까매지거든요.
자, 농도 확인할 건데요. 옆에서 찰랑찰랑하게 물이 익게끔 완성해야 돼. 그릇에서. 그릇 자체에서 밥처럼 떠 있는 게 아니고 밥처럼 뚝하니 있는 게 아니라 주변에 물기가 있어야 되는데 이 안에서 물기가 되게 많은 상태로 제-, 여기다 넣으면 물이 흥건해요. 보이지 않는 여기 물이 되게 많아. 그래서 담았을 때. 그래서 여기 안에서 약간 어 조금 물기 별로 없어 보이는데 라고 할 때 넣어야지 여기에서 농도가 맞아요. 그릇 안에서 제출했을 때. 그래서 익혀주면서 그릇 준비. 어? 미나, 여기 집중해줄래? 너가 제일 집중하고 있을 때가 여기여야 되는데 제일 졸고 있- 졸려 할 때가 이거야 지금. 그래서 뭐 이런 국물 음식 같은 경우는 마지막에 확실하게 잡아두고서는 얘만 봐야 돼. 유일하게 간장, 그러니까 진간장, 국간장이 둘 다 쓰이는 품목이에요. 한식 중에서. 얘는 전량 제출. 순서 바꿔서 복귀하고 그래서 떨어져갖고 오는 선배들도 있고 간 또 너무 많이 넣어서 새까맣게 완성되고. 농도 확인할 때 불 많이 세면 부글부글 이렇게 끓으니까 잘 모르겠죠? 그러니까 불 약하게 줄여서.
그래서 이제 살짝만 더 끓으면 괜찮아, 그거 안 빼도 돼. 너 어차피 갈 거잖아.
두꺼운 거 있어.
완성했을 때 그릇에 요 정도 농도 되게끔. 일자면이어야 돼, 일자면. 근데 밥처럼 솟아오르게 한다거나. 그래서 불 끄고 농도 확인해서 일자로 되게끔, 그리고 주변에 물기 이렇게 있게끔.
본, 본죽 말고. 맞네. 아, 본죽 말고.